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잠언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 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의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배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어, 여러분, 신앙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신앙은 관계입니다. 두 가지 방향성의 관계, 곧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와 사람들과의 수평적인 관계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그리고 사람들과 올바른 관계 안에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잠언 말씀은 바로 이 두 관계에 대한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제 함께 묵상했던 오 장 말씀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초점이 있었습니다. 음녀의 입술이 쏟아내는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첫사랑, 첫 마음을 잘 지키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잘 분별하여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따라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의 삶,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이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에 대한 말씀이라면 오늘 말씀은 사람들과의 수평적인 관계에 초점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가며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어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교훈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 오늘 본문을 네 단락으로 네 가지 교훈의 말씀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이런 상황을 가정에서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 생활을 시작하는 사회초년생인 아들에게, 아니면 사업을 하시다가 은퇴하실 때가 되어 그 아들에게 사업을 물려주시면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이 네 가지가 제일 중요하더라. 너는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여 살아야 한다 라고 신신당부하시는 아버지의 네 가지 교훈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신앙생활 오래 하신 권사님께서 이제 막 신앙생활 시작한 한 초신자에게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네 가지 교훈을 가르치는 것이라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교훈의 말씀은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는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거나 타인을 위하여 보증을 서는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 문제를 가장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문제로 말씀하고 계실까요? 이웃을 위해 담보하고 타인을 보증하는 문제를 왜 이렇게 가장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문제로 말씀하고 있을까요? 그 이유를 삼 절에서 저는 찾아, 찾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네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여기에서 겸손이라는 단어가 저는 이 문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을 아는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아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어떠함을 넘어서서 어떤 선택을 하거나 어떤 결정을 내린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선택, 지혜 없는 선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그 누구도 다른 사람을 보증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도 보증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저 사람은 절대 그럴 리 없어. 나는 절대 그렇지 않아. 여러분, 절대라는 말은 절대 없습니다. 절대라는 말은 하나님께만 있는 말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뉴스에서 각종 비리를 행하는 공직자들이나 권력자들의 뉴스를 접할 때마다 분노하곤 합니다. 그러나 저는 만약 제가 그런 위치에 있다면 저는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다를 거라고 스스로 생각하지만 막상 그 자리에 있게 된다면 별 다를 바 없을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우리는 그렇지 않을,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저 사람은 절대 그럴 사람이 아니라고 보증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 보증한다는 것은 자기 자신은 절대로 그렇지 않을 거라고 스스로 자만하는 헛된 자만심, 곧 교만인 것이죠. 여러분, 누가 장발장에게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자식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는 모습 보면서 도둑질은 나쁜 짓이기 때문에 차라리 굶어 죽는 게 낫다라고 말하며 굶어 죽어가는 자식을 보고만 있을 수 있겠습니까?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의 이야기에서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말씀하실 때 아무도 돌을 던질 수 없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마찬가지인 것이죠. 우리 스스로 자기 자신조차도 보증할 수 없는 존재란 사실을 아는 것, 자신의 한계를 아는 겸손함, 그것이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그 지혜가 있을 때 우리는 관계의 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관계의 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그 관계의 선을 넘어서 다른 사람의 삶을 침해하는 그런 조언들, 그런 오지랖을 떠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오히려 그 선을 지키지 못하면 도리어 관계를 깨트리는 결과를 낳고 공동체를 깨트리는 결과를 낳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첫 번째로 소크라테스가 말한 것처럼 너 자신을 알아야 된다 라고 교훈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육 절에서 십일 절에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지혜를 배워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전체에서 게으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말씀의 절반 이상이 잠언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개미와 베짱이라는 동화의 결말처럼 게으름이 개미, 개인의 삶에 치명적인 위험이 될 뿐 아니라 공동체에 있어서도 잠재적인 위험 요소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도 로마 교회를 향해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라고 말하며 게으름에 대하여 책망하고 있습니다. 게으름이 공동체를 깨트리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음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미의 지혜는 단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맡은 바 개인적인 책임만을 다하는 의미를 넘어서 공동체적인 책임을 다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게으름이 우리 자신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 우리의 공동체, 나아가 우리나라, 이 세상을 빈궁하고 궁핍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읽은 책에서 제자 훈련에 있어서 가장 큰 적이 뭐냐? 게으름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걸 읽으면서 참 동감이 되더라고요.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큰 적도 게으름입니다. 예배생활 게을리하고 말씀과 기도 게을리하면 영적으로 궁핍해지며 신앙생활이 곤핍해질 뿐입니다. 우리가 시간이 없어서 묵상을 못하고 시간이 없어서 기도를 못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게으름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바빠도 삶의 인생의 삼십 분, 하루 삼십 분, 하루 한 시간 정도 시간을 낼 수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게으름 때문에 그 시간을 못 내는 것이죠. 세 번째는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말씀에 불량하고 악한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을 키우고 자녀들을 세상에 내보낼 때 가장 걱정하는 것 중 하나가 친구를 잘못 사귀는 것입니다.
저희 조카가 얼마 전에 창원법원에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이제 중학교 일 학년인데 크게 나쁜 짓을 한 건 아니었습니다. 우연히 유치원 때 친구를 만났대요. 그 친구를 만나서 이렇게 길거리를 가다가 오토바이 가게 앞을 지나가는데 그 낡은 오토바이에 키가 꽂혀 있더래요. 그래서 그 친구가 야, 저거 빼가자. 그래서 그 키를 세 개를 빼갔답니다. 근데 그것이 씨씨티비에 찍혀서 그 이제 그 키를 돌려줬는데 그냥 그게 뭐 그렇게 큰 잘못이라고 그 주인이 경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두 아이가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그전에도 사고 친 게 몇 번 있어서 그 소년, 즉시 소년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를 봤는데 덩치도 크고요. 어, 삼촌이랑 할머니가 온 것을 보면 아마 부모와의 관계에 문제가 있는 그런 아이였던 것 같습니다. 그냥 재판에서 바로 소년으로 데리고 가는 바람에 막 얼굴도 못 보고 가, 이렇게 가게 되면서 할머니가 참 이렇게 가슴을 치며 안타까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색이 되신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희 조카는 처음이어서 그냥 이십사 시간 교육명령, 이렇게 이십사 시간 정도 이제 교육을 받아야 되는, 그래서 이런 방학 때 교육받으러 어쩌면 창원에 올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불량한 자들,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 하게 되면 우리의 삶에 이런 치명적인 위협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아버지가 아이들에게 살아가면서 그런 사람들을 만날 텐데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 악인들을 가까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에 마이너스가 되는 사람이라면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가급적이면 만나는 횟수를 줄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 예닐곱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닐곱 가지란 여섯 가지 혹은 일곱 가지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세어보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교만한 눈, 두 번째로 거짓된 혀, 세 번째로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네 번째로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다섯 번째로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여섯 번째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일곱 번째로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 총 일곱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예닐곱 가지라고 말했을까? 제 생각으로는 이 앞에 있는 여섯 가지, 이 여섯 가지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인데, 미워하시는 죄인데, 그것을 미워하시는 이유가 이 마지막 일곱 번째, 이것이 형제 사이도 깨트리는 그런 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만한 눈, 거짓된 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 그것은 곧 어, 형제 관계, 공동체를 깨트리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는 이유는 죄가 관계를 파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를 깨트릴 뿐 아니라 죄는 사람들과의 수평적인 관계도 깨트리는 것입니다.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기 시작하는 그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도 완전히 깨어지고 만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원이란 죄로 깨어진 그 모든 관계를 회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상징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수직적인 관계와 사람들과의 수평적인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입니다. 십자가로 그 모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담긴 하나님의 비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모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관계를 깨뜨리는 모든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관계를 깨뜨리는 모든 죄를 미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처럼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믿음의 공동체, 곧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로 이 교훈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된 우리에게 신신당부하시는 이 네 가지 교훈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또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이 네 가지 교훈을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길 때 우리는 이 세상 한가운데서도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을 뿐 아니라 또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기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네 가지 가운데 가장 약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십니까? 이 아침에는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놓고 주님 앞에 좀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시면 좋겠고요. 또 우리의 자녀들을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자녀들 또한 이 네 가지의 교훈을 가슴에 굳게 새기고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주시도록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침에 우리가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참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